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때 폭발 사고를 일으킨 후쿠시마 원전입니다. 이후 원전에 빗물이 유입되고 추가 폭발을 막기 위한 순환 냉각수가 투입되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방사능 오염수가 백이십삼만 톤, 지금도 하루에 백사십 톤씩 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일본 정부는 오염수를 바다에 흘려보낼 태세입니다. 해양 방류할 경우 세슘 등은 다시 한번 정화를 거치고 제거가 어려운 삼중수소는 바닷물에 희석하는 방식입니다. 이 년 뒤 첫 방류를 시작해 삼십에서 사십 년에 걸쳐 버리는 방식입니다. 막무가내식 해양 방류가 강행될 경우 한국 역시 애꿎은 피해가 불가피합니다.
네, 영상으로 보셨지만 당초 오늘로 예정됐던 일본 정부의 원전 오염수 방류 결정이 다음 달로 보류됐습니다. 완전히 철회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미칠 위험이 한 달 정도 미뤄졌다는 얘기인데요. 관련 내용 이헌석 에너지 정의 행동 정책위원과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위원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일본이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할 경우 바로 우리나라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네. 예, 이게 지금 이 오염수라는 게 사실 방, 방사능 오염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방사성 물질이 섞여 있는 그 물이 밖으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일본 연근해가 굉장히 오염이 될 겁니다.
네, 예. 네.
그리고 그곳에 살고 있는 물고기들도 이런 방, 방사성 물질로 인해서 오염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전 세계, 특히 이제 한국은 제일 가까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인근에 있는 나라에 이제 확산이 되겠죠.
그렇죠. 예.
어, 그런 면에서는 일차적으로는 수산물의 피해가 제일 클 것이라고 보고요.
음.
그리고 이제 어쨌든 바닷물에 이것이 계속 쌓이게 되면은 이것이 어, 또 계속 축적되고 어, 또 이게 여러 지역으로 이렇게 돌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인근의 해양 생태계가 굉장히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그렇게 예, 그렇게 예상됩니다.
그쪽에서 방류를 할 경우에 우리 뭐 동해라든지 남해까지 오는 데로 시간이 얼마나 정도 걸릴 걸까요?
네. 뭐 다양한 지금 컴퓨터 시, 시뮬레이션들이 있는데요. 어, 뭐 대략 한 이, 이백 일 정도면은 어, 한국까지도 오, 오는 것으로 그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육, 칠 개월이요.
네.
예. 이런 상황인데도 일본 정부는 뭐 정화하면 괜찮다, 해양 방류는 안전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어, 사실은 방사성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완전히 제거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일본 정부에서 얘기하는 것도 일본이 자체적으로 정한 그 기준치 이하로 낮추겠다는 겁니다.
농도를 낮추겠다는 거죠?
예, 예, 그런, 그런 건 거죠. 그렇게 해서 농도가 낮춰질 뿐이지 사실 갖고 있는 방사선의 총량은 달라질 것이 없거든요.
예. 예.
그것을 이제 나누어서 이제 바다로 나오게 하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본질적으로는 어, 원래, 원래 방사선 물질이 갖고 있는 그 문제점이 그, 그대로 있는 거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일본 내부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가 이렇게 방류를 강행하려는 이유 뭘까요?
어, 저는 일차적으로 비용 문제라고 봅니다.
비용이요.
어, 사실 일본 정부 내에서도 요번에 바닷물에 방류하는 것 이외에도 다양한 방법을 이제 검토를 했었고요.
예.
그중에서 바닷물에 방류하는 것이 가장 경제적이고 가장 손쉬운 방법이다라고 일본 정부도 스스로 이해하, 이해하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육상에 거-, 에, 이런 이제 보관을 하기 위한 탱크를 이제, 이제 만들 경우에는 당연히 비용이 들겠죠.
음. 음.
그리고 지금 이미 후쿠시마 그 발전소, 어, 부지 내에는 이 탱크를 지을 땅이 이제 현재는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외부에 다른 땅을 추가로 매입해야 되는 것이고요.
예, 네.
뭐 이런 종류의 이제 기술적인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일본 정부는 이 모은 것을 이제 바다로 방류하면서 원래 있었던 탱크를 비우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는 거죠.
음. 예. 지금 사실 대전만 해도 여기 원자력연구원도 있고 해서 방사성 폐기물들이 나오는데 이걸 잘 보관했다가 모아뒀다가 반출도 해가면서 처리를 하고 있는데 뭐 이런 대안은 일본은 어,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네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일본의 시민단체들이 검토하고 있는 대안은 일단 육상에 보관하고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방사성 어, 물질의 반감기에 따라서 양이 줄어들게 됩니다.
예. 예.
어, 그래서 최종적으로 남는 것에 대해서는 액체가 아니라 고체로 만들어서 그, 그렇게 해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핵폐기장으로 보내자 이런 대안을 얘기하고 있고, 그 방안은 사실은 일본 정부가 검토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비용적이거나 아니면 이제 행정 편의주의적인 문제 때문에 그것이 이제 어, 검토가, 어, 검토 과정에서 제외됐던 것이죠.
음. 예. 음, 그렇군요. 이게 뭐 현재로서는 일본 정부가 이렇게 추진한다면 우리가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딱히 없는 것 같은데 국제법으로 어떻게 제동을 걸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예, 사실 이제 국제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원래부터 이제 강제력이 굉장히 약한 문제가 있고요.
예. 예.
일본 정부가 지금 교묘하게 잘 이용하고 있는 것이 국제 협약의 빈틈을 지금 치고 들어온 겁니다.
예.
그러니까 고준위 폐기물에 대해서는 해양에 이것을 투기하는 것이 금지돼 있습니다. 하지만 중저준위 폐기물과 관련해서는 지금 아직까지 국제 규약이라든가 이런 것이 좀 굉장히 느슨하게 돼 있거든요.
예.
그거를 지금 이제 빈틈을 트, 어, 들고 들어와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사실은 이거를 어떤 소송을 건다거나 이렇게 문제를 풀기보다는 일본을 중심으로 해서 한국, 중국, 러시아, 뭐 북한까지를 포함해서 동북아시아 각국이 외교적으로 이 문제를 풀지 않는 한 어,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없는 거 아니겠느냐.
음, 음. 외교적으로. 예.
그래서 외교적인 압박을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이제 일본 정부에게 이제 하는 그런 방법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그건 정부 차원이고 마지막으로 이 시민사회 단체 차원에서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예, 지금 일단은 어, 일, 일본에 있는, 일본을 비롯해서 동아시아에 있는 각국의 이제, 어, 이제 환경 단체들이 함께 일본 정부의 오염수 방류에 반대하는 서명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모아가지고 그걸 일본 정부에 전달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예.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도 이제 관련해서 일본, 일본 정부를 향해서 항의하는 집회나 시위 계획들도 함께, 함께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 그런 것들이 같이 좀 맞물려서 다양한 경로로 정부 차원의 압박뿐만 아니라 시민사회 차원의 압박도 다양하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